자, 해사영어의 이제 구성이 좀 나와 있는데요. 자, 해사영어는 어, 이거 먼저 써야겠다. 자, 에스엠씨피라고 하는 부분과 그리고 자, 항해, 자, 운용, 그리고 이제 기관 왜 빼놓습니까? 기관 있었어요. 지금은 안 출제가 안 돼요. 옛날에 이제 보험이란 파트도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출제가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이제 국제법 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제 비중은 자, 그때그때 이제 약간씩 좀 상이한 부분이 있겠지만, 자, SMCP 항해 운용 두 파트 통틀어서 약 오십 퍼센트. 자, 그리고 자, 국제법 파트가 약 오십 퍼센트가 출제가 돼요. 자, 비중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제 에스엠씨피라고 하는 것은 어, 표준 해사영어입니다. 통신영어예요. 표준 통신영어. 자, 뒤에서 다시 언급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항해 운용 부분은 자, 우리가 이제 항해한다고 하는 것은 배를 몰고 가는 걸 항해를 합니다. 자, 운용은 선박을 이렇게 이제 굴리는 게 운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전문적인 지식들을 배우는 게 바로 항해 운용인데, 어, 여튼 이제 항해분들은 좀 편할 거예요. 어차피 이제 항해라고 하는 항해술을 배우면서 이제 배웠던 내용들을 자, 그대로 이제 영어로만 바꾸면 하면 되는 파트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국제법 파트. 자, 국제법 파트는 여러분들이 이제 뒤에서 배우게끔 제가 이제 이론서 뒤편에 수록을 좀 해놨어요. 어, 국내법에도 이렇게 이제 교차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자, 왜? 국제적으로 사용되는 부분은 우리나라가 수용을 했을 때 국내법으로 충분히 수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국내법으로 변형된 내용들이 있다. 그래서 어, 해사법규 과목에서 이렇게 이제 좀 배웠던 내용 그 이후에 볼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이제 커리큘럼 짜놨어요. 효율적으로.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다. 여튼 보고. 그럼 그 밑에 이제 기본 개념 정리 볼까요? 자, 파란색 끈을 치워 봅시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해사영어 어렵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특히 뭐에 집중해야 된다? 자, 한글 내용을 토대로 이해부터 해야 되겠다. 알겠죠? 자, 한글 내용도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영어를 이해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 분명히 영어 울렁증이 있는 친구도 있죠. 그럼 그 전에 뭘 해야 되겠어요? 한글부터 봐야지. 한글 내용이 정확히 이해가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영어 단어 외우고 나서 그 단어 외운 것과 좀 매칭, 좀 뜨문뜨문이라도 이해가 될 거 아니야. 알겠나? 뭐부터 봐야 된다? 한글 내용부터 정확히 이해를 하자. 자, 두 번째. 여러분들 학자 아니죠?
여러분들이 결국 해야 될 궁극적인 목적은 뭡니까? 시험이죠. 그래서 뭘 봐야 된다? 문제 유형 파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제가 이제 총괄 오티 때도 말씀드렸지만, 자, 이론 공부라고 하는 것은 자, 이론서로만 끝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자, 이론서에다가 자, 시험에 출제되는 그 여러분들이 배웠던 그 이론, 이론 그 부분에서 시험에 출제되는 유형 파악까지 해야 진정한 의미의 이론 공부를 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간혹 가다가 수험생 중에 자, 이 문제집을 사놓고 기출문제집을 사놓고 애지중지 막 이렇게 아끼는 친구도 있어요. 아, 나는 이론서 다 보고 나서 그 다음에 확인용을 풀어봐야지. 무슨 확인용을 풀어봐. 그 전에 해야 된다니까. 그 전에 날코달토록 봐야 된다고요. 분석을 해야 된다고요. 자, 이미 출제되었던 유형이 변형되어서 또 출제가 되기도 하고 또는 간혹가다 그대로 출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평소에 뭘 해야 돼요? 외워야 돼. 나오는 거는 다, 모조리 다. 그래서 어떤 지문을 읽었을 때 아, 이 지문에서는 어떤 문제의 유형들이 출제되더라 라고 하는 내용까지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요. 그게 진정한 의미의 공부야. 그게 진정한 의미의 수험생이고. 알았나요? 그래서 이렇게 합시다. 그럼 여러분들이 수험생으로서 해야 될 공부 방법은 제가 이 단 독서대 추천드렸죠. 그렇죠. 굳이 뭐 없, 없는 사람 살 필요 없어요. 어, 이 단 독서대 혹은 좀 넓은 독서대를 이렇게 이제 해놓고요. 또는 이제 아무리 좋습니다. 독서대 하나에다가 그 밑에 이제 평평한 책상에다가 이렇게 이제 책을 두 개 펼쳐놓습니다. 어떤 책? 이론서, 문제집을 같이 펼쳐요. 같이 펼치고 그 이론서 여러분들이 봤던 이론에 해당되는 문제 있죠. 같이 매칭시켜보고 어떻게 문제가 출제했는지 그, 그것부터 파악을 하는 겁니다. 자, 유형 파악, 오답 파악. 그게 돼야죠. 그래야 빠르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론을 백날 배운다 한들 출제되는 문제 유형을 모르면 새롭다라니까. 그때 가서 다시 공부해야 돼요. 그때 가서 다시 공부하지 말고 시간 허비하지 말고 반드시 이론서, 기출문제집을 반드시 같이 펴놓고 문제 유형 파악하면서 어떤 문제 출제했는지 머릿속에 계속 넣어라. 알았죠? 머릿속에 계속 넣어라. 그래서 기출문제집을 그렇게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종이로 된 기출문제집은 뭘로 사용하는 거다? 여러분들이 확인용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 확인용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유형 파악용으로 사용하는 것이다. 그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고 싶으면 기출문제집에 체크만 하지 마세요. 그냥 눈으로만 보세요. 눈으로만 보고 이론서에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이론서에 체크를 하세요. 이론서에 체크를 하는 게 그 자체가 단권합니다.
결국에는 이론서가 단권화돼야 돼요. 총괄 오티티 기억나죠? 총괄 오티티 안 보신 분들은 다시 보세요. 자, 총괄 오티티 때 제가 뭐 어떤 말씀 드렸어요? 자, 결국에 여러분들이 이 무궁화를 무의식 중에 내뱉을 수 있는 것은 정말 수, 수없이 많은 반복이었다. 수없이 많은 반복을 할 수 있었던 그 원동력은 뭐에 있다? 보는 양을 늘리는 것이다, 줄이는 것이다. 줄였던 것이 있다. 그게 단권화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나올 내용들은 요 이론서에 다 들어있어요. 한 권 안에. 그럼 여러분들이 이 이론서 한 권에다가 시험에 출제됐던 내용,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내용을 압축적으로 담아놔야 시험에 다가올수록 요 한 권만 빠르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무궁화처럼 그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알았나? 제 말이 좀 이해가 됩니까? 이게 공부 잘하는 사람들의 방법이에요. 알았죠? 다시 와서 자, 진정한 이론 공부 어디까지다? 이론 공부합니다. 공부하고 유형파악까지 같이 하는 거예요. 절대 기출문제집을 애지중지 아끼지 마세요. 아끼다 똥 된단 말이죠. 진짜 그래요. 아끼다 똥 됩니다. 아끼지 말고 같이 보세요. 언제 뭘, 뭐, 언제 뭘 확인하고 있을 거야. 여러분들이 언제 마스터한 줄 알고. 꼭 이런 수험생도 있어요. 아, 이쯤이면 되겠다 하고 이제 한 봤는데 기출문제 풀고 나서 또 아씨 망했네 하고 그 다음에 또 술 먹, 술 먹으러 가. 기분 안 좋다고. 그러지 말라니까. 이론서 유형파악까지 같이 하세요. 반드시 어떤 과목이든 간에 병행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뭐다? 학자가 아니다. 여러분들 뭐예요? 수험생이죠. 수험생이기 때문에 유형파악을 같이 하고 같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번 문제 유형 파악에 그런 내용들이 기술되어 있어요. 그런 내용들이. 자, 마지막에 자, 수없이 말씀드렸죠. 결국 뭐 해야 된다? 반복해야 된다. 반복. 어떤 과목이든 간에 여러분들이 수험생으로서 가져야 될 마인드는 뭡니까? 시험에 다가올수록 반복이에요. 자, 무궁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자, 무궁화란다. 애국가죠, 쏘리. 아까도, 아까도 무궁화를 했나? 미안합니다. 자, 애국가. 자, 애국가 어때요? 한 번 정확히 정도 간다고 이렇게 노래 부를 수 없죠. 그런 수험생도 있어요. 저는 공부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한 번 정도 가고 하겠습니다. 무슨 개풀이 하지 말라니까 그렇게.
한 번 정도 간다고 어떻게 그 쉬운 애국가도 부를 수가 없죠. 어떻게 한 번 보고 가. 알았나? 절대 한 번 보고 외울 수가 없다. 자, 구급 순경시험은 자, 반복. 반복 학습이 답이다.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계속 세뇌시킬 거야. 세뇌. 자, 이걸 자, 좋은 의미의 가스라이팅이랍니다. 여러분들 저에게 지금 계속 가스라이팅을 어제부터 한 두 시간째 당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건 좋은 의미야. 그렇죠? 자, 가서 자, 넘어갑시다. 이제 본문 갑시다.